안녕하십니까. 강릉두루댁입니다. 이번 시간은 모용황이 불태운 환도성은 어딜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환도성. 산상왕 서기 208년 10월 창남의 우산으로 거처를 옮기고 그곳의 이름을 환도로 바꾸었다. 창남이란 지명이, 그 다음에 우산, 우산성입니다. 우산성. 이곳은 본래 계루의 도읍이었다. 동천왕 서기 246년 10월 관구검이 도성으로 들어가서 백성들을 약탈하고 보물들을 챙겼다. 고구려 초략 내용입니다. 이건 삼국사기로 한번 보겠습니다. 관구검이 환도성을 공략하여 함락시키고 백성을 도륙냈다. 내용이 똑같습니다. 삼국사기하고. 고국원제 서기 334년 평양성을 늘려 짓고 환도성에 새 궁전을 지었다. 서기 340년 7월 환도성에 장안궁이 완성되어 주태후 행궁으로 삼았다. 9월 사천원에서 사냥을 했다. 서기 342년 환도성으로 천도를 했다. 고구려 초략 내용입니다. 환도성으로 천도를 했다는 내용은 초략이라 나오는데 삼국사기에는 없는 내용입니다. 신당사 가탐도대기를 보겠습니다. 등주에서 바닷길로 고구려와 발해가는 길, 압록강 어귀로부터 배를 타고 100리를 가고 이내 작은 배로 물길을 거슬러 동쪽으로 30리를 가면 박작구에 도달한다. 발해 경내이다. 또 물길을 거슬러 500리를 가면 환도현의 옛성에 도달하는데 옛 고구려 왕도이다. 여기에서 30리를 가면 여기가 박작구입니다. 박작구. 박작구에서 서쪽으로 배를 타고 500리를 가면은 이렇게 500리를 가면은 요게 환도현이고 환도성이 있답니다. 고구려의 도읍지.
다음 모용황의 침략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기 342년 용성으로 천도를 하였다. 여기가 용산입니다. 용산. 여기 지금은 백랑산이면서 여기가 광개토 대왕비에 나오는 성산, 성처럼 닮았다. 산 위에 돌이 성처럼 닮았다 해갖고 성산입니다. 근데 졸본국의 서쪽에 있다 그래갖고 서성산이라고 합니다. 서성산. 서성산 아래 최초 도읍지 졸본성이 여기 있습니다. 졸본성. 그리고 이 용산에 용산능이 있습니다. 용산능. 그리고 이 용산이 또 웅심산입니다. 웅심산. 웅심산 아래 압록수과 우발수에서 해모수하고 유화가 만났다 그래갖고 이 지역이 국내 지역이면서 고국원 지역입니다. 여기가. 그리고 이 강을 청하라고도 부릅니다. 청하. 그리고 요 고국원 지역, 국내 지역에다가 국내성을 유령이 유리로 천도를 합니다. 여기가 국내성입니다. 그리고 여기 안시성은 요거 봉황산이라고 하는데, 안시성은 우리 지구인의 고대사 공부방 지구인님이 비정하신 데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평양성, 여기 개조하면서 폐수입니다. 폐수. 이렇게 해갖고 백양정으로 들어갑니다. 내해. 그리고 여기가 한나라 때는 양평성, 그리고 고구려 때는 요동성입니다. 요동성. 그리고 여기에 지금 낭하산, 갈석산이면서 태백산, 백산, 장백산, 불암산으로 불리는 곳입니다. 여기가. 요게 요수, 유배평산에서 나와서 요수가 새 밖에서 나와 요렇게 해갖고 새 속으로 들어갔고 요렇게 흘러갖고 백양 들어간 강입니다. 그리고 압록수하고 만나갖고 요 압록수하고 요수하고 만난 이 지점이 똑같이 요수로도 불리고 압록수로 불립니다. 환도성이 지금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여기 가탐도르기에서 이렇게 배를 타고 이렇게 500리를 가면은 이렇게 오면은 여기가 환도현이면서 백제 도읍지 환도성이 있다고 얘기하는 데가 여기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부여성, 전연의 모용황이 용성을 용을 받다 그랬고 화룡성으로 고친다. 여기입니다.
모용환이 말하길 북로는 평탄하고 남로는 험하니 고구려는 필시 북쪽을 지킬 것이니 남쪽으로 불의에 나가면 환도를 취할 수 있을 겁니다. 모용황은 왕후에게 1만여 군사를 주어 북쪽으로 나가 대군을 끌고 온 듯이 하고 자신은 여기 온 듯이 한다는 것은 이제 위장전술이죠. 위장전술. 자신은 강병 4만을 이끌고 남쪽 길을 들어왔다. 남쪽 길로 들어왔다. 여기가 용성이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백양정입니다. 백양정인데 여기가 웅현입니다. 웅현. 여기 평각성입니다. 여기가 평각성. 이 평각성이 빼앗겼습니다. 여기 모용황한테. 그리고 아마 왕후가 여기서 군사 1만을 이끌고 여기서 출발해갖고 북쪽으로 내려가면 여기가 아까 얘기한 박작구입니다. 박작구. 박작구에 안평성이 있습니다. 여기 안평이 있습니다. 안평. 안평이 있고, 여기가 서안평 지역입니다. 서안평. 서쪽에 있어야 하는데 북쪽으로 이렇게 치우쳐 있어갖고 왕망이 북안평이라고 이름을 지었다. 북안평. 여기서 양평성을 깨고 이렇게 북쪽으로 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고국 원왕이 여기에 있다가 깜짝 놀란 거죠. 그래갖고 고국 원왕은 모용황의 대군이 북쪽에 있는 것으로 듣고 동생 무에게 정병 5만을 이끌고 나가 맞게 하고 자신은 노약한 나머지 군사로 도읍을 지켜서 남쪽을 대비하였다. 11월 적들이 창출간 사천 니하로 몰려왔고 대군이 꼬리를 물고 밀려왔던지라 아단성과 양평성, 아까 얘기했죠. 양평성 무너져, 양평성 등이 모두 무너져. 등이라 그래요. 등 모두 하면 여러 성이 무너졌답니다. 여러 성이. 우룡 장군 취불아브라가 힘을 다하여 황산에서 싸우다가 죽었다. 황산에서 싸우다. 여기 용성에서 제가 생각엔 유효로 놓은 거예요. 유효로. 그래갖고 요 죽령 넘어 여기가 이게 사천입니다. 사천. 이게 사천이면서 이게 소요수입니다. 소요수. 아단성이 여기 있습니다. 아단성. 사천성이 여기 있고, 이대로 갖고 아단성을 무너뜨리고 이게 지난번 발해할 적에 여기에 천문령이라죠. 천문령. 이 천문령을 넘어가고 압록강 상류 지나갖고 여기 또 강이 하나 있습니다. 요거 하고 여기 황산이 여기 있고 요건 니하입니다. 니하. 요게 이 땅이 북제국인 구다 땅입니다. 구다국. 이게 구다국. 이게 추모경에 구다국에는 황산이 있고 황산, 그 다음에 마산이 있고 평산이 있고 니하가 있다. 니하가 있고 풍성이 있다 그럽니다. 요 니하는 요 평양성 앞에 있는 이 폐수하고 틀린 겁니다. 틀린. 이 폐수로 니하인데 추모경에 별도로 구다국에도 니하가 있다 그러니까 여기 니하입니다. 여기는. 네, 여기로 와갖고 여기가 황산입니다. 황산. 이 황산은 지난번에 나오죠. 주몽의 비 계루가 구다국과의 전쟁에서 요 황산에서 흐르는 활을 맞고 전사한 곳입니다. 여기서. 그리고 요게 있는 요 부분이 요 산이 광개토 왕이 돌아가셔갖고 묘를 여기다 썼을 겁니다. 광개토 묘를. 재상이 여기입니다. 지금 저기 지편에 있는 거기 말고 여기가 황산입니다. 여기가 황산. 요게 대해서 추후에 다시 한번 제가 시간을 갖고 한번 설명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황산에서 우령 장군이 힘을 다해 황산에 싸우다 죽었다. 죽으니까 바로 얼른 밀려가냐. 모용황 군대가 여기에서 바로 환도성으로 밀려가는 거예요. 환도성. 환도성으로 밀려가니까 고군왕이 놀라갖고는 태후하고 왕후를 놔두고 자녀 저기 병살 몰았고 얼로 도망가자면 여기로 오는 거예요. 단흥국이래요. 단흥국. 단흥국으로 도망갔다가 단흥국에서 단령을 넘어갔고 이 평양성으로 가는 거예요. 평양성으로. 지난번에 관구검이 쳐들어왔을 적에는 관구검 때도 이게 무너졌을 때 관구검은 와서 여기가 이 불암산 북쪽에 숙신국이 있다 합니다. 숙신국 가는 쪽에 큰 바위에다가 공적을 새겨놓고 그 다음에 환도성에다가 불레약에다가 적어놓고 왔더니 불레약. 여기 환도산성이에요. 환도산성. 국내성에 생긴 게 아니고 여기다 새겼다고 생각해요. 여기.
이번 모용황은 고국 원왕을 사로잡지 못해갖고 좀 화가 났던지 여기에 미천능이 있습니다. 미천왕릉이. 이 미천왕릉은 미천왕의 그 부인이 고향이 미천이랍니다. 미천. 그래갖고 죽으면은 미천에다가 묻어달라고 유언을 한 곳입니다. 이게. 그래갖고 여기다 묘를 썼는데 문을 안 달았답니다. 문을. 주태후가 아직 저기 뭐 살아 계셔갖고 주태후가 돌아가시면은 같이 합장을 하고 좀 묻으려고 아직 저걸 한 거죠. 문도 열어놓은 걸 그걸 파헤치고, 그러면 환도성을 불사르고, 그리고 주태후 및 황후를 인질로 삼고 백성 1만 명을 인질로 삼아갖고 용성으로 가는 거죠. 이번 시간에 얘기했던 여기가 아단성. 이 아단성은 강희토 대왕비에도 나옵니다. 여기 아단성이 나오고, 그 다음에 온달 장군이 죽령으로 와갖고 이 한산의 북쪽 땅을 회복하러 왔다가 여기 아단성에서 전사를 합니다. 이게 이거 고치명입니다. 이게. 요게 니아가 있다는 거하고 황산. 이 황산은 애플 웹 보면은, 애플 지도를 보면은, 위성 지도를 보면 이 부분이 붉은 땅입니다. 붉은 땅. 지금은 개간을 해놔갖고 나무가 없어 그러지, 여기가 산입니다. 산. 이게 아주 높은 산들은 아니고 여기 산입니다. 이게. 이 황산은 여기도 비정을 하고, 그다음에 요건 환도성을 여기도 비정을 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